많이 참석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김장용 교육위원님과 그 다음에 우리 그 해영경찰서장님, 항만 일일구 센터장님 등은 현안 사항이 발생해서 못 오신다고 양해의 말씀을 전해 오셨습니다. 어, 우리 건입동은 이제 해양 관문이기 때문에 이제 주요 기관이 이렇게 많은데 이제 오늘 주요 기관장님들하고 우리 자생단체장님들 간에 어떤 소통의 시간을 이제 마련하였고, 다음에 우리 제주도의 그 쓰레기 문제라든가 교통 문제를 해결을 하기 위해서 우리 제주시에서 이제 야심차게 기초질서 지키기를 이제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공공기관에서 앞장서서 이제 실천을 좀 다짐하는 시간을 약속하자는 그 취지에서 이제 모시게 됐습니다. 어, 일회용품 안 쓰기라든가 쓰레기 줄이기라든가 줄서, 주차 질서 지키기 등 음, 기초질서 지키기 그 서명에 동참해 주시고 건입동 발전에도 조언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